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제쿠닌입니다. 1월 19일 리셋된 상점 정보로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에는 디비전 2에 관련된 굉장히 많은 소식들이 공개가 되었죠. 관련해서 트레일러에서 확인할 수 있는 디비전 2의 장비 간단하게 재미있게 보고 갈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같이 보고 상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디비전 2 트레일러에서 볼 수 있는 아이템들을 가지고 디비전 1과 디비전 2의 아이템 옵션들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차이를 가지고 디비전 2의 아이템들은 어떤 성격을 가지는지 잠깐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템의 옵션들이나 세트 효과들 혹은 탤런트들은 모두 다 디비전 2 출시와 함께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어떤 성격을 가진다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디비전 2의 가장 큰 특징은 디비전 1에 있었던 장비별 스탯이 사라집니다. 보시면은 아이템에 스태미너도 없고 화기도 없고 전력도 없습니다. 그게 없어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방어력이 큰데요. 이 방어력은 디비전 1의 NPC들의 방어력처럼 플레이어들도 이제는 방어력을 체력바 위에 가지게 되게 됐습니다. 그 방어력이 모두 다 달게 되면은 플레이어가 체력이 달게 되는 그런 형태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또한 동시에 브랜드 세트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디비전 2가 출시될 때 디비전 1처럼 세트 아이템을 같이 들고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당장 특수 등급이나 혹은 고급 등급에도 제조사 보너스인 브랜드 세트 효과가 있어서 한 개만 착용하더라도 효과를 볼 수가 있겠고요. 최대 같은 브랜드 3개를 사용하시게 되면 3세트 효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템들의 브랜드 세트 효과는 기본적으로 플레이어의 장비나 혹은 캐릭터의 무기 다루는 능력 이런 것들에 영향을 좀 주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네요. 따라서 현재 보고 계시는 가방인데요. 요거의 브랜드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하나 끼면은 명중률, 두 개 끼면 헤드샷 데미지 증가, 세 개 끼면 저격총 데미지 증가 효과를 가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어구가 가지고 있는 기본 효과로는 스킬 파워랑 체력이 있는데 당연히 이거는 랜덤으로 디비전 1과 동일하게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방어구 자체에 특수 효과도 존재를 하죠. 3개 또는 3개 이하의 동그라미 효과가 없을 때만 발동하게 되는데요. Killing an enemy increase all healing effect. 그러니까 적을 처치했을 때 모든 생명 회복 효과가 증가합니다. 요런 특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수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require가 3개 혹은 3개 이하의 이 동그라미 표시이기 때문에 현재 이 브랜드 세트에 있는 혹은 이 특수 효과에 있는 동그라미 표시의 탤런트 개수가 전체적으로 적어야만 발동을 하는 이런 재미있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거 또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볼 아이템은 마스크인데요. 이 마스크는 전체적으로 동그라미 표시 붙은 탤런트가 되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앞에 보셨던 가방에 있는 그런 오소리 탤런트를 발동하는데 상당히 좀 어렵겠죠. 이런 식으로 디비전 2는 디비전 1보다 아이템 옵션의 조화가 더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브랜드 세트가 치명타 확률 그리고 SMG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증가 굉장히 좀 좋은 강력한 옵션 가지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방어구 자체 옵션으로도 치명타 확률 증가, 쿨다운 증가, 그리고 헬스, 생명력 증가 이런 옵션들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방어구 특수 효과로는 적을 처치했을 때 생명력 회복, 적처생이라고 우리가 통상 디비전 1 할 때 얘기했었던 그 효과가 붙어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알파 테스트나 혹은 트레일러 버전을 위해서 작업이 됐다 보니까 이 수치 자체는 상당히 좀 신뢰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수치는 그냥 아, 저런 게 옵션이 붙을 수 있구나 정도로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방어구에도 이제는 염색약이 달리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방어구에 염색약이 되는 데는 가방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다른 부위도 염색약이 되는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디비전 2에 드랍되는 무기입니다. 상당히 좀 개선되는 부분이 많아서 좋아 보이는데요. 먼저 아이템이 드랍됐을 때 가까이만 가도 아이템 탤런트가 어떤 게 달렸는지 기본적으로 다 드랍이 될 때 확인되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인벤토리에서 무기창을 여시게 되면 기존과는 다르게 발사 속도나 사거리, 그리고 사거리가 넘어갔을 때 데미지 감소하는 그래프까지 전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아이템 세팅하실 때 즉각 즉각 체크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탤런트도 역시나 보시면은 예전에 디비전 1에 블라인드 세트라는 세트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 세트 효과에 있었던 상태 이상 중 시력 상실이 걸려있는 적에게 주는 추가 피해가 있는 세트 효과가 있는데 그게 지금 현재 디비전 2에서는 무기 탤런트로 등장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알레그로라는 탤런트가 있는데 알레그로라는 탤런트의 경우에는 트레일러에서 정확하게 효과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만 Rate of Fire Increased by니까 어떠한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면은 발사 속도가 빨라지는 그런 탤런트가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방어구 중에 조끼 부분입니다. 이 조끼 부분에서 볼 거는 요 아래쪽에 Defensive Protocol Mod Slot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모드 슬롯이 트레일러나 이런 영상들을 잘 살펴보면은 Defensive Protocol 모드가 있고 Offensive Protocol 모드가 있습니다. 따라서 디비전 1에서는 스태미너 그리고 화기, 전력 모듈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그게 이제는 스탯이 없어지다 보니까 모듈의 개념이 공격적 성향의 모듈, 방어적 성향의 모듈 이렇게 두 가지로 조금 더 간소화되는 거 역시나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디비전 2 또 기대되는 아이템 옵션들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이어서는 디비전 1의 상점 같이 보면서 이번 주에 또 살만한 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전기지 도면보급관입니다. 이번 주에 ACR하고 경량형 M4 둘 다 팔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클린턴 공원 캠프에서도 경량형 M4 팔고 있습니다. 이 도면을 구입해서 제작을 하시게 되면 3개의 탤런트가 모두 랜덤으로 나온다는 거 디비전 하시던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에 플레이스테이션의 디비전 1이 무료로 풀리다 보니까 디비전 1 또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디비전 1에서는 플레이어가 도면을 구입해서 제작을 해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각각 작전기지 지하 1층과 클린턴 공원 캠프에 도면보급관들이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비 레벨 낮은 게 필요하시다면 아래쪽으로 휠 내려보시면 역시나 장비 레벨 낮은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경량형 M4 같은 경우에는 디비전 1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은 돌격소총이고요. ACR 역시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돌격소총입니다. 둘 다 각각의 매력이 있으니까요. 하나 구입해서 제작을 해보시고 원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디비전 2에서도 ACR과 경량형 M4는 모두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작전기지 1층에 상등품 무기 보급관입니다. 프로 red dot sight 팔고 있는데요. 치명타 데미지, 헤드샷 데미지, 명중률이라는 좋은 옵션 콤비네이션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치명타 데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데드 아이는 발동할 수 없는 조준기고요. 주로 SMG나 돌격소총 혹은 경기관총에서 치명타 빌드일 때 종종 사용하는 조준기 되겠습니다. 치명타 데미지, 헤드샷 데미지면 충분히 좋은 것 같고요. 치명타 확률이었으면 조금 더 좋았겠지만 명중률도 괜찮은 탤런트니까 필요하신 분들 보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클린턴 공원 캠프의 특수장비 보급관입니다. 지원소 범위 7.5% 기능 모듈 팔고 있고요. 지원소 범위 최대치가 나왔습니다. 주로 야전 지원소 사용할 때 개척자 세트라면 지원소 범위 1순위로 챙기게 되는데요. 필요하시다면 필요하신 만큼 구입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확장 탄창입니다. 탄창 용량 자체는 마음에 들지 않지만 치명타 데미지와 치명타 확률을 동시에 가지고 있죠. 혹시 저격총용 탄창 찾고 계신다면 꽤 괜찮은 선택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갑니다. 필요하신 분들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허드슨 캠프의 보호장구 보급관입니다. 여기서는 지원소 치유속도 모듈 보고 가실 수가 있는데요. 야전 지원소의 초당 회복량을 증가시켜주는 모듈 되겠습니다. 주로 개척자보다는 전문 전술가나 혹은 최후의 수단 세트를 사용하시는 서포터분들이 사용을 하시겠고요. 얼마 전 업데이트를 통해서 야전 지원소의 회복 효과는 가장 높은 게 적용됨에 따라서 파티에 개척자가 있더라도 이러한 모듈을 사용하는 서포터가 있다면 회복 효과는 그러한 서포터에게 받고 야전 지원소의 3종 효과는 개척자에게 받는 그런 빌드들도 파티원으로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한 번쯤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메디슨가 사무실 안전가옥입니다. 여기서는 터렛 데미지 4% 모듈 보고 갈 건데요. 터렛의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기능 모듈 되겠습니다. 주로 터렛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전력 빌드 유저들이 종종 사용을 하고 있고요. 터렛 데미지는 최대가 4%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펍 안전가옥의 오메가 소총 소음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샷 데미지, 명중률, 치명타 확률이라는 여기도 좋은 조합으로 나왔고요. 명중률 자리가 치명타 데미지인 거를 조금 더 선호하긴 합니다만 충분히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구경이기 때문에 저격총이나 경기관총, 돌격소총에만 장착이 가능하겠고요. 헤드샷 데미지는 최대가 18.5%입니다만 18%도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이거보다 좋은 오메가 소총 소음기 없다면 필요하신 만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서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어서 다크존 4존 서쪽 검문소입니다. 여기서는 스킬 파워 스태미너 모듈 보고 갈 거고요. 스킬 파워 스태미너 모듈의 경우에는 주로 frontline 세팅하시는 분들이 한두 개 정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킬 파워도 굉장히 높게 나왔고요. 스태미너도 높게 나왔기 때문에 frontline 세팅하실 때 애매하게 스킬 파워가 낮아서 방탄방패 체력이 부족하시다면 이러한 모듈 한두 개 정도 사용해 보시면은 충분히 만족스러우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월 19일 리셋된 상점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디비전 2에 대한 정보가 공개가 되고 있는데 공개가 될 때마다 여러분들께 빨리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제쿠닌이었습니다.